안녕하세요. 사사롭고 소소한 삶을 살고 있는 당신을 위한 채널 사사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지난주 6월 총운에서 여러분들이 제 발음에 대해서 많이들 조언해 주셨는데요. 저는 지금껏 6월을 6월로 발음하고 살았는데 잘못된 발음인 걸 여러분 덕분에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주제는 나의 소울 넘버 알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잖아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타고난 기질은 무엇일까? 뭐 이런 여러 가지 등에 대해서 본인들이 궁금하신 게 많은데요. 타로에서는 수비학이라고 해서 소울 넘버를 구하는 방식이 있어요. 보통 타고난 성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신의 소울 넘버를 알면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알 수도 있겠죠. 이 소울 넘버 구하는 방식은 많은 사람들이 뭐 각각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비학을 오랫동안 나름 연구하셨던 한민경 선생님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지금 유튜버도 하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이 더 궁금하시면은 직접 들어가셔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필요한 게 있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양력 생년월일입니다. 그리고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의 양력 생일을 전부 다 합치시면 되는 거거든요. 양력 생일을 각각 각각 합쳐서 한 자리 숫자로 만들면 됩니다. 첫 번째, 자신의 생년월일 8자리 숫자를 모두 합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합친 숫자가 두 자리 수라면 각 자리의 수를 더해서 9 이하의 한 자리 수로 만들면 됩니다. 9 이하로 만든 수가 여러분들, 자신의 소울 넘버가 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방탄소년단 팬인데요. 그 리더 RM의 생년월일이 인터넷상으로는요, 1994년 9월 12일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1 플러스 9 플러스 9 플러스 4 플러스 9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하면은요, 총 합이 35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러면 35니까 3 플러스 5를 해서 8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RM의 소울 넘버는 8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생년월일을 다 더해서 여러분들의 소울 넘버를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소울 넘버를 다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저와 같은 소울 넘버를 갖고 있는 멤버는 없더라고요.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소울 넘버가 4번입니다. 일단 지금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책에다가 필기하셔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소울 넘버 1번부터 9번까지의 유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타로 카드에서는 이렇게 1번부터 9번까지 캐릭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소울 넘버도 1번부터 9번까지를 하는데요. 거기서 1번의 캐릭터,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까지의 캐릭터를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울 넘버가 9번이신 분들, 소울 넘버 9번이신 분들. 네. 이 소울 넘버 9번이신 분들은 은둔자 카드가 나왔는데요. 저 은둔자 카드를 보니까, 네. 이분들은 일단은 막 모자도 쓰고 있고 온몸을 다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요. 왠지 세상과 차단한 듯한 느낌의 카드잖아요. 이분들은 자기만의 영역, 혼자의 영역을 좋아합니다. 생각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여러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보다는 혼자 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되는 유형이 많으세요. 관심 분야만 보고 있기 때문에 시야가 좀 좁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의 관심 분야만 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전문성과 매니아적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예. 전문성과 매니아적 성향이 강하다라는 거는 대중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이분들은 하나를 굉장히 깊이 있게 보고 관찰하는 능력이 있다 보니까 눈썰미나 손재주가 굉장히 좋아서 예술가로 가시는 성향도 좀 있으세요. 예술가로 간다라고 하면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겠죠. 그래서 자기만의 혼자 연구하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거라고 했을 때는 뭐 피규어를 제작한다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피규어를 도색하는 작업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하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 하나만 이렇게 파고 들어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보통은 덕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즘은 이 덕후 하나를 그냥 깊게 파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뭔가 하나를 딱 만들어냈을 때 그 완성도는 정말 어마어마하고 또 그 금액도 가치를 부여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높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분들이 좀 잘 나가시려면, 이 소울 넘버 9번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잘 나가시려면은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과 하고 같이 어울릴 때는 에너지를 좀 많이 뺏기는 성향이 좀 있으시기 때문에 혼자서 자기만의 세계를 그려내는 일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분들의 삶에 있어서 좀 더 성공적으로 가고 좀 삶이 편하실 수 있는 그런 번호다라고 보이고 있는데, 그런 일들로서는 작가도 좋을 수가 있고요. 자신만의 세계관을 글로 적는 작가도 괜찮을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만의 작품, 뭔가 이렇게 뭘 만들어내는 일들, 네. 그리고 게임도 괜찮아요. 하나를 파고 들어가지고, 예, 게이머 같으신 분들, 프로게이머, 그리고 뭔가를 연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좋은 카드이고 그런 넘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9가지의 소울 넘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이 9가지 소울 넘버는 하나같이 완벽한 숫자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 모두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기의 이 넘버를 소울 넘버를 봤을 때, 왜 나는 이 넘버야? 왜 나는 이런 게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완벽한 존재가 없습니다. 모든 번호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존재이고요. 또 나에게 부족한 점은 제가 누군가를 통해서 보완을 할 수 있고, 또 나에게 있는 넘치는 재능들은 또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겠죠? 여러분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다라는 거를 알아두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소울 넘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